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스러운 여자 라블리 이라경입니다. 네, 저는 전국 노래자랑에서 인기상만 네 번 받은 인기, 인기상 킬러입니다.
와. 아니, 인기상만 네 번을 받으셨어요?
네, 인기상만.
아, 인기상을 수집하시는구나.
아마 제가 우주 최초일 거예요.
최초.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유튜브 한 지 한 삼 년 정도가 됐는데 지금은 저희 할아버지랑 시골에서 이제 먹방도 하고 저 혼자 춤도 추고 연기도 하고 해물 짬뽕처럼 이것저것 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자기소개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음악 주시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주 살짝만 보여드리도록 네, 좀
지금 처음부터 음악을 달라고요?
어?
떨리는데 긴장 좀 풀어야 되거든요.
아, 오히려 차분하게 앉아있는 게 힘들다.
워밍업으로.
오! 아이고.
못난 사람.
와, 아침부터 이 텐션 뭐죠?
아, 그 사이에.
야, 아이고.
네.
이거 아무도 안 돼. 형아 코에 닿는 거 진짜 아무도 안 돼요. 진짜.
아.
그게 어떻게 되지?
안
밑으로는 밑으로는.
아, 밑으로는 안 돼. 백태가 있어가지고.
아.
제가 제가 웃겨야 산다 웃산. 저는 그 인물이 훤칠한 인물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옆집 언니처럼 또 옆집 형님들처럼 그렇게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다 보니까 또 웃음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쁜데 왜?
또 그래서 아침마당에 웃음이 부족하시다면 언제든지 저를 불러주시면 제가 저 십자가에서 신나게 한번 흔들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웃겨야 산다가 저의 그 컨텐츠에
네. 아, 옆집에 저런 분 살기 쉽지 않은데.
그렇죠.
네.
흔치 않아요.
저 친구하고 개인적으로도 친- 전화를 한번 통화를 했던 적이 있는데 나는 전국에 지금까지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봤지만 저렇게 웃기는 아가씨는 처음 봤어 내가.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정말요?
몸과 마음과 그냥 떠서 웃기는데 바로 가만히 있질 못해 저렇게. 정말 멋쟁이야. 아, 사랑해요.
네.
사실 앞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전국 노래자랑에서 나갈 때마다 인기상을 타서 네 번이나 탔다.
네네.
전국 노래자랑 네 번 나가기도 쉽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제가 사는 곳은 이제 다른 군데 뭐 서초구부터 중구부터 여기저기 동네방네를 다 송해 선생님 뒤를 따라다녔거든요.
아. 네.
그 분위기가 너무 좋고 또 제가 스트레스를 해소할 곳이 이제 그 곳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연말 결선 그 이십, 천이십 대회 모이는 이제 젊은이들 자리에서도 제가 당당 인기상을 또 수상했습니다.
이야.
그때 영상 좀 볼까요?
사랑합니다. 사랑스러운 여자 라블리 이라경입니다.
아우, 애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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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가 넘치네.
천상 여자 이라경입니다.
야.
갑니다. 열차가 출발해요. One, two,
아유. 야, 이거.
저기 차는 탈선도 안 해. 이야!
야, 이 인기상을 안 줄래야 안 줄 수가 없습니다.
그쵸.
최고다, 최고야.
저 정도 뛰는데요.
그러면 원래 어린 시절부터 저런 성향을 갖고 있었나요?
네, 어렸을 때부터 그냥 뛰쳐나가는 거 좋아하고 할머니,
저런 성향.
아.
할아버님들과 어울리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외동이지만 외롭지 않게 그냥 거울 봐도 재밌고 그래서 저 혼자 신나게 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어린 시절에는 주변에서 좀 산만하다 뭐 이런 평가를 받거나 하진 않으셨어요?
아.
네, 완전 산만하다, 뭐 에베레스트 산만하다, 뭐.
아, 에베레스트 산만하다.
산만하다. 네, 용마 산만하다, 뭐 북한 산만하다, 굉장히 산만하단 말을 많이
높대, 높대.
아.
들어가지고 네, 저는 산만한 여자입니다.
아, 네.
어떡해. 아재의 취향 저격하는 개그를 막 라경 씨가 날려주는데요.
그러네요. 네.
저는 사실 라경 씨를 처음 보게 된 게 그 직장에서 막 일하다가 몰래 뭐 먹고 이런 영상을
아유.
맞아, 맞아.
오.
아,
에스엔에스에 처음
아,
네.
봤었거든요.
심지어 직장 생활도 하셨어요?
네, 심지어 제가 지극히 평범한 이제 회사원이었는데 그곳의 공기가 좀 너무 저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회사에서 좀 살궁리를 찾다가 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너무 그렇게 대놓고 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저는 딱 그 윗분께 말씀을 드려놓고 좀 미리 말씀을 드려놓고 약간 당당히 몰래 찍는 성향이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뭐 잘렸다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전 절대 잘린 게 아니라 제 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미리.
내 발로.
<laughs>
어, 아니 도대체 영, 어떤 영상이었길래 그런 오해까지 받았을까요?
되게 웃겨요. 그 영상 한번 만나보시죠.
대박 났습니다.
네. 지금 근무 중인 거잖아요.
아니요, 지, 네, 근무 중.
키보드 밑에다가 컵라면 놓고.
다른 사람들은 지금 근무하고 있어.
아니잖아.
아우,
형, 아이고.
아, 화분에다가 지금 초코 과자를 놓고.
돌을 먹는 거야? 어, 어, 왜, 왜, 왜? 돌을 먹는 거야.
와우.
어우,
어, 키보드네. 뭘 먹는 거야?
지구 젤리예요.
지우개?
지구 젤리.
아.
지우개.
아이고.
이야, 뭐 이런
재밌네, 재밌어.
라경 씨 진짜 회사 잘린 거 아니에요? 저 정도면 잘릴만 한데.
아, 잘린 거 아니에요. 제 발로 나왔습니다.
네, 어쨌든 다른 직원들은 몰랐지만 상사에게는 허락을 받고
<laughs>
네, 받고.
영상 제작을 하셨다.
음.
저게 재밌었어.
네, 네.
음.
사실 그냥 하루 종일 가만히 앉아서 일만 하기 힘든 그런 성향이신 거죠?
네, 조금 약간 좀 가만히 있기 조금 막 춤도 추고 싶고 막 그런데 회사 분위기상 좀 그렇지 못하니까.
네. 아.
아나운서님도 혹시 여기서 그냥 몰래 뭐 방송하면서 먹기 약간 그런 거 해도.
아, 저희는 안 그러는데 가끔 이용식 씨가 그럴 때가 있어요.
아, 아,
네, 저희가 네 김밥 한 줄과 만두 두 그릇을 늘 갖다 드리기
한 두 번 들켰지. 네. 야,
어.
때문에 네,
네.
양미리 구이 하나 먹다가
네,
저도
들켰지.
네.
불러주세요. 같이 옆에서 대신 잘 몰래 먹어줄 수 있어요.
어.
아.
알겠습니다.
아,
탈락.
어디 한번
감사합니다.
네.
부끄러운 모습을 한번 보자.
아, 부끄러워.
<laughs>
가자.
아!
아, 빡빡! 하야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 버스야 빡빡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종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아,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아침마당 내 고향 성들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아, 옆집 아저씨, 아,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다 같이 빵! 빵! 빵빵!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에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다 같이 하이! 달리고 살리고 달리고 달려라. 내 꿈도 실컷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다 같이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하이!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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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실컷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한 번 더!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KBS 아침마당 달려간다.
야!
네.
네, 이라경 씨가 불러준
아, 잘한다.
아, 신발이 벗겨질 정도로 아주
빵빵이었습니다.
야!
열창을 해주셨네요.
아니,
아, 섭외하자고요.
아유, 산악회 여러분들도 뭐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신발 벗겨진 거예요? 일부러 벗은 거예요?
벗겨진 거예요.
벗겨진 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발로 또 이렇게 투혼을
아.
그쵸. 아니 뭐 노래 나오니까 산악회 여러분들이 바로 나와서 리듬을 타시더라고요.
보여주셨습니다.
진짜 우리가 산에서 예전에 자주 보던 모습들이에요.
네. 그러게요. 하지만 요즘은 산에 가서 이런 모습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
그쵸.
예.
네.
코로나십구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런 분, 이분들은 대한산악연맹 홍보대사들이십니다.
네.
자,
자, 동영상 사이트에서 정말 큰 인기를 얻고 계신 분들 모시고 오늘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이분들과 이번에는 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피땀 눈물 조회수가 뭐기에.
아, 사실 이 조회수라는 게 수입하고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일 인 방송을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목숨을 걸 수밖에 없다.
그렇죠.
뭐 이런 표현도 쓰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이분들이 워낙 인기가 많으시다 보니까 어, 별별 일을 다 겪으셨다고 해요.
네. 음. 이라경 씨가 아직 숨이 찬 것 같죠? 예. 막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겠어요?
라경 씨? 네.
네, 간신히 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이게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부단의 노력을 하시는 거 맞죠?
네, 제가 이 조회수가 뭐길래 그 세계에서 가장 매운 과자 중에 원칩이라고 있거든요.
아.
매운 거.
굉장히 매운 과자인데 그거를 이제 제가 먹었어요, 겁없이.
어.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씹잖아요. 혀가 일단 없어져요.
아이고.
그리고 그걸 삼키잖아요. 그럼 아, 얘가 이게 식도에 왔구나.
뭐.
맹장에 왔구나. 지금 십이지장을 넘어가겠구나.
어.
이게 내 똥줄이 타겠구나.
아이고.
이게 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매운맛과 차원이 다른 거죠.
그, 그 이상의 그냥 혀부터 없어지고 시작을 해가지고 이게 어떤 느낌이야.
아.
제 배 위로 한 십 분 있다가 덤프트럭이 지나가는 느낌이 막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때 하필 주말이어가지고 응급실을 갔거든요.
그 정도로.
그래서 수액 맞고 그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매운 거를 먹어서 이렇게 됐다 했더니 그런 걸 도대체 왜 먹냐며 <laughs> 예, 수액을 찔러주셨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그 사건으로 이제 또 뉴스에도 나왔어요.
아.
어머, 어머.
네.
근데 그게 모자이크는 해주셨지만 하필 제가 그때 빨간 옷을 입고 있고 이 머리도 좀 굉장히 산만하게 이렇게 에베레스트 산만하게 해가지고 누가 봐도 전 거예요. 모자이크를 해도. 숨이 차네. <laughs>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가 뉴스까지 나오게 된 그런 아주 웃픈 사연이 있어요.
아, 이거 과도한 욕심을 부리셨는데 사실 그건 먹으면 안 되는.
네. 네, 먹어도 되는 건데 너무 그렇게 막 네, 먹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특히 어린이들이 따라서 먹으면 큰일 날 수 있는.
그죠, 큰일 나는데 제가
네.
그러니까
대신 큰일을 치러줘서 뿌듯합니다.
아.
조회수를 솔직히 조회수를 좀 높여볼까도 생각도 있었던 거야.
근데 그 정도로 높일 줄은 몰랐어요.
어.
사백만 엔가 그게 오백만 엔가 그렇게.
아, 그래요.
조회수는 높였지만 몸이 위험했잖아요.
네, 몸도.
이제는 건강 생각해야 돼. 그래야지 또 다시 이 방송을 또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혼자 방송을.
네, 그래야지 또
음.
오케이.
아침마당에서 불러주시면 또 나오고 그러니까 제가
바로 그거야.
네.
열심히 이제 매운 거 안 먹고.
음. 사실 그 이라경 씨의 활기로 인해서 구독자들이 그렇게 위로를 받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라경 씨 채널에 있는 댓글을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좋은 내용이 많았거든요.
네.
일단 보면요. 어, 언니는 내 삶의 활력소예요. 이런 글 맞죠?
어.
네, 이 글도 봤고 또 아, 이런 것도 봤어요.
네.
할아버지와 나오는 영상은 왠지 모를 포근함과 행복한 기분이 들어서 자꾸만 챙겨보게 된다고요. 이렇게 적어주셨는데요.
네, 실제로 시골에 계신 할아버지와 함께 찍는 영상도 꽤 많거든요.
맞아요.
네.
저희가 그 영상 준비했거든요. 만나보시죠.
Uña dress platacito, platalito, a
보시다 나가시는.
할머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예, 아주 묵음직해요. 이리 뜯을까 이리 뜯을까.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그럼 이리 뜯었네.
아, 이게 할아버지를 위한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아이고. 이야, 이게 웬일입니까?
저기 터져버렸어.
네, 아, 저 좋아하는 손녀딸을 보십시오.
아이고.
사실 인기의 절반 정도는 할아버지 덕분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맞아요.
네, 맞아요. 할아버지께서 또 잘 해주시고 또 즐거워하시거든요.
어.
동영상을 찍으시면 그 조회수 올라가는 낙도 보시고 저보다 이 구독자 올라가는 거를 되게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그게 올라가면 뭐에 좋은지는 모르시는데 그냥
어.
네.
올라가면 뭐 하나 또 올라왔다. 제가
아.
아.
맨날 전화 통화를 이제 시골에 계셔서 하루에 한 번씩 매일 꼬박꼬박 해드릴 때마다 굉장히 좋아하시고 네, 행복해하세요.
네.
네.
아이고, 또 오늘은 아침마당 보시면서 얼마나 흐뭇해하고 계실까요?
네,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일 인 방송 하시는 분들은 가끔 댓글 때문에 상처를 받는다고 하시는데 이라경 씨야 뭐 워낙 쾌활하고 긍정적인 성향이라서 괜찮으세요?
음.
네, 저는 근데 저에 대해서 뭐 얘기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할아버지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하시는, 근데 어려 보여요.
아이고.
그 댓글에 맞춤법도 다 틀리고 그러시는 분들 뭐 어려 보이는데 그래도 이상하게 그 가슴 한 켠이 조금 그렇게 네, 좀
맞아, 맞아.
어.
속상하더라고요. 할아버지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제- 아, 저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어.
그래서 그거 보면 조금 속상하고도 그런데 또 워낙 좋은 댓글이 더 많다 보니까 네, 그것 때문에 좀 위안을 삼고 있어요.
그래 좋은 것만 그 기억을 하고 그 나쁜 거는 그 팍 잊어버.
그럼요.
그렇죠. 역시 어르신이
네.
어, 팍 잊어버.
좋은 말씀
네,
어 그러니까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할아버지는 기쁜 마음으로 손녀딸과 함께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이거 찍을 때 굉장히 행복해하시고 낙이 유튜브 찍는 게 낙이라고 하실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아이고 그럼 됐죠.
네.